KBS 예능 프로그램 동물은 훌륭하다가 최근 2024년 11월 23일 방송에서 과거 35년간 개를 식용으로 도살하던 탕제원 업주를 출연시켜 논란이 됨. 탕제원이란 손님이 가져오거나 주문한 한약재로 약을 다려주기만 하는 곳으로 주로 개소주 따위를 다리는데 이용함. 한약방이나 한의원과는 다름. 이 업주는 2017년 유실견 오선이를 4만원에 구입한 뒤 도살하여 개소주를 제조한 사건으로 사회적 공분을 샀던 인물임. 사회적 비난으로 탕제원은 문을 닫았지만 방송에서 그는 현재 딸과 함께 애견 목욕숍을 운영하며 과거를 반성하고 있다는 스토리로 소개됨. 그러나 방송 내용은 피해자와 대중의 분노를 자아냄. 특히 동물자유연대는 업주가 운영하던 탕제원이 국내 3대 개시장으로 불리던 부산 구포시장에 위치한 업소로 오선이를 살해하기 한 달 전쯤에도 뜬장을 탈출한 개를 올무로 끌고 다니고 목을 조르다 도살에 적발되는 등 동물학대의 온상이었다고 비판했음. 또한 방송 중 오선이가 납치되던 당시의 CCTV 영상이 보호자의 허락 없이 노출되었고 피해 반려견 보호자는 2차 가해로 인한 정신적 고통을 호소함. 동물자유연대는 이에 강력히 항의하며 KBS 제작진에게 사과 및 정정방송을 요구함. 시청자들은 동물학대를 저지른 사람을 방송에 내보내는 게 말이 되냐며 분노했고 KBS의 무책임한 제작 방향에 대해 비난이 쏟아짐. 논란이 커지자 KBS는 해당 방송의 다시 보기 영상을 삭제하고 시청자 소감 게시판을 비공개로 전환했지만 여론은 쉽게 가라앉지 않는 상황. 특히 올해 국회에서 개 식용금지법이 통과되며 2027년부터는 개를 식용 목적으로 사육, 도살, 유통하는 모든 행위가 금지될 예정임. 논란을 부를 걸 알면서도 속죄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과연 방송의 역할일까? 여러분의 생각은? 끝!